반갑습니다. 창호종합기계입니다. 오늘은 알미늄 롤라다이에 알루미늄 조기대 디지털 줄자를 응용한 제품 소개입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삼 미터로 제작을 했는데요. 높이는 약 팔백에서 주문 사양에 따라서 약 구백오십 밀리미터까지도 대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까이서 보시면요, 이 시중에 파는 이 디지털 줄자를 응용을 해서 어, 베어링 장치를 하고요. 가공품들 주요로 해서 이렇게 구름이 좋게 설계를 했습니다. 이렇게 조이키시면 사용할 수 있고, 절단기 기준으로 했을 때 경량 제품, 어, 에스에스 각파이프나 철 제품의 잣대를 응용하기에는 좀 부적합하고요. 좀 경량제 피브이씨나 목재, 플라스틱, 알미늄 프로파일에, 어, 응용하시면 적합하리라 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십팔 파이 롤러 베어링을 응용하였고, 그리고 이렇게 숫자를 통해서 치수를 확보를 했지만, 미리 단을 확보를 했지만, 반드시 이런 접착식 줄자를 여기 요 밑부분에 붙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주문하시면 약 오 일에서 한 일주일 소요되니까 미리 주문하실 때 미리 연락을 주시면 견적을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